한번 어린아이가 옥수수 밭에 들어가면 길을 잃을 정도로 세계에서 가장 긴 비무장경을 로키 산맥이 있죠. 땅만 넓은 게 아닙니다. 이리호 운하가 건설이 됩니다. 내륙 시장이 확대가 되죠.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유가 생산되는 곳이 미국입니다. 금도 많이 생산되죠. 미국이 절대 망할 수 없다. 과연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사학과 김봉중 교수입니다. 현재 미국의 지리적인 조건을 보면 미국이 절대 망할 수 없다, 그런 조건을 갖고 있다. 과연 그럴까요? 미국 대륙의 양쪽으로 태평양과 대서양이 위치한 것은 사실 미국의 안보를 위해 매우 중요한 지리적인 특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미 합중국이 건설된 직후에는 유럽의 정치 군사적 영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었는데 대서양이 버티고 있었기에 유럽의 간섭을 받지 않고 안정을 찾을 수가 있었죠. 뉴욕과 런던의 거리가 약 오천육백 킬로미터 됩니다. 비행기로만 지금 현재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되는데 십구 세기 초에 배로 간다면 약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소요됐다고 합니다. 그만큼 천혜의 장벽이 대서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태평양은 대서양에 비해 초기에는 미국의 안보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심리적으로 미국에게 주요한 보호벽이었죠. 로스앤젤레스와 중국의 베이징과의 거리가 약 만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 만약 태평양이라는 거대한 대양이 없이 미국이 아시아 대륙과 근접해 있었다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는데, 예컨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이 진주만 공습을 하죠. 그때 하와이가 아니고 캘리포니아였으면 태평양 전쟁이 어땠을까? 양상이 많이 달라졌겠죠. 또 태평양이 없이 냉전 시기에 소련과 대치하거나 지금의 러시아와 중국과 긴장 관계에 있다면 상황이 어땠을까? 지금보다 훨씬 복잡해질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죠. 북쪽과 남쪽으로는 캐나다와 멕시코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처럼 이들 국경들 때문에 안보에 위협을 겪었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북쪽 캐나다와는 약 팔천구백 킬로미터, 세계에서 가장 긴 비무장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로키 산맥이 있죠. 또 호수, 숲 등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캐나다와 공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이아가라 폭포는 뉴욕주 버팔로에 있는데 굉장히 세계적인 또 아름다운 폭포죠. 그런데 미국에서도 볼 수가 있고 국경을 넘어 캐나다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쪽 국경은 약간 성격이 다릅니다. 멕시코와 삼천백사십육 킬로미터 정도의 국경을 공유하고 있는데 텍사스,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일부 구간에는 장벽이 세워져 있습니다. 주로 불법 이민을 막기 위해서죠. 하지만 멕시코의 불법 이민에 대한 스트레스를 제외하면 세계에서 이렇게 큰 나라가 인접 국가들로부터 군사적 위협을 전혀 받고 있지 않는 나라는 아마 미국이 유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경제적인 조건에서도 미국은 천혜의 특권을 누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땅이 일단 굉장히 비옥합니다. 중서부 지역만 보더라도 아이오와, 인디애나, 일리노이, 이런 지역들이 굉장히 비옥하죠. 아이오와는 미국 최대 옥수수 산지입니다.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산지이죠. 한번 어린아이가 옥수수 밭에 들어가면 길을 잃을 정도로 굉장히 광활한 옥수수 밭이 천지에 깔려 있습니다. 또 아이다호는 미국 최대 감자 생산지죠. 웬만한 기근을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감자가 많이 나옵니다. 천구백팔십 년 모스크바 올림픽에 미국이 불참을 선언하죠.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에 대한 항의로 그때 우리나라도 동조해서 보이콧을 했죠. 그때 당시 카터 대통령이 소련에 대한 미국 식량 수출을 금지했는데 아이다호의 감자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소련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미국의 금수 조치로 가장 힘들었던 것이 미국에서 들어오는 아이다호의 감자가 들어오지 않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또 내부적으로는 거미줄처럼 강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앙에서는 북쪽에서 또 남쪽으로 유명한 미시시피강이 뻗어 있죠. 여러 지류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북쪽으로 일리노이강, 오하이오강, 미주리강, 테네시강, 아르칸소강, 레드강 이런 강들이 중서부의 오대호와 또 미시시피강을 이렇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미국의 중서부 도시들이 오대호를 끼고 있었기 때문에 번성하게 되죠. 예컨대 시카고, 밀워키는 미시간호에 인접해 있습니다. 디트로이트와 클리블랜드 그리고 버팔로는 이리호에 근접해 있죠. 미네아폴리스는 가장 왼쪽에 있는 수피리어호와 인접이 되어 있는데 물론 슈피리어호와 맞닿아 있지 않지만은 슈피리어호가 있기 때문에 미네아폴리스가 번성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내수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됩니다. 특히 천팔백이십오 년에 이리호 운하가 건설이 됩니다. 그래서 대서양에서 중서부가 연결되는데 구체적으로 뉴욕의 허드슨강과 이리호가 연결되면서 내륙 시장이 확대가 되죠. 나중에 물론 도로, 철도가 내륙 수송의 중요한 수단이 되겠지만은 그 이전까지는 강과 운하가 굉장히 중요한 통로가 됐죠. 미국은 땅만 넓은 게 아닙니다. 지하자원도 풍부합니다. 우리가 석유 산업 최대 산유국 그러면은 중동을 생각하기 마련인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유가 생산되는 곳이 미국입니다. 텍사스, 알래스카, 캘리포니아 등에서 많은 양의 석유가 생산을 하죠. 천연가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셰일가스 생산은 세계 최대입니다. 텍사스, 펜실베니아, 노스다코타, 루이지애나 셰일가스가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됩니다. 이천 년대부터 급격히 생산이 증가되는데 이는 뭐 미국의 기술력이 향상되고 특히 셰일가스는 이제 암석, 암반층을 이제 고압의 수압으로 이게 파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fracking이라고 하는데 이 기술을 이제 미국이 선두를 갖고 있죠. 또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탄을 보유하기도 합니다. 아팔레치아 지역에 뭐 일리노이, 아, 와이오밍주, 또 구리도 많이 생산되는데 애리조나주가 대표적인 생산 지역입니다. 금도 많이 생산되죠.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금 생산국이 미국입니다. 알래스카, 네바다주에서 많이 생산이 됩니다. 또 미네소타와 미시간주에서는 철광석도 많이 생산이 됩니다. 이 아메리카를 개척했던 다른 많은 유럽 국가들이 있었는데 왜 미국이 최강대국이 되었을까? 이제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지리적인 이점이나 뭐 비옥한 토양, 풍부한 지하자원 이런 것들 때문에만 세계 최강대국이 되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사실 처음에 유럽 국가들 중에서 아메리카 식민지 개척으로 가장 부를 획득한 나라는 스페인이었죠. 십육 세기부터 십팔 세기까지 남아메리카 식민지에서 막대한 금과 은을 채굴해서 무적 함대의 신화를 낳은 국가가 스페인이었죠. 북쪽으로는 프랑스도 막강한 식민지를 개척했습니다. 네덜란드도 남아메리카 북동부와 카리브해 그리고 지금의 미국의 뉴욕 쪽에 식민지를 개척을 했죠. 왜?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미국은 성공가도를 달려 지금의 최강대국이 되었는데 아메리카를 개척했던 다른 국가들은 그렇지 못했을까? 어쩌다 보니 그랬나, 아니면 이게 운명인가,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죠. 가장 큰 이유는 다른 유럽인들은 통상을 위해 식민지를 개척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네덜란드와 프랑스가 그랬죠. 두 나라는 주로 아메리카 원주민들과의 통상을 위해 식민지를 개척했습니다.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금에 대한 환상, 그리고 카톨릭 선교, 그래서 주로 군인, 관료, 카톨릭 신부들이 주로 정착을 했고 거주를 했습니다. 반면에 영국인들을 중심으로 지금의 미국에 정착했던 사람들은 그야말로 정착을 위해서 건너옵니다. 처음에는 대부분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종교적인 자유 때문에 건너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경제적인 야망을 품고 건너왔습니다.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성공의 척도는 땅을 소유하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당시 유럽 질서의 기본은 땅이었죠. 땅이 계급과 신분 그리고 부의 척도였습니다. 그런데 아메리카 대륙에서 비교적 땅을 쉽게 소유할 수 있었기 때문에 미국 땅에는 땅에 대한 야망 때문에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산업혁명이 본격화되면서 미국이 부강하게 되고 더 많은 이민자들이 일자리를 얻기 위해 미국으로 몰려오게 되었지만 미국 역사 전체를 볼 때 이 땅에 대한 욕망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미국 서부 개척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다른 유럽 사람들과는 달리 미국으로 이주한 자들은 정착을 위해서 건너왔다는 것이 미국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미국의 모태가 되는 최강대국이었던 영국에게서 왜 미국인들은 독립을 하고자 했을까요? 미국의 모태가 되는 열세 개 식민지는 각각 성공적으로 정착을 하고 있었는데 도대체 왜 독립전쟁을 벌이고 미합중국을 건설했을까? 보통 사람들은 초창기 미국을 생각할 때 뭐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데 당시로 돌아가면은 독립을 해야 될 필요성이 그다지 많지가 않았습니다. 독립전쟁 이전까지 열세 개 식민지는 모국이 영국이라는 것 외에는 크게 공동체적인 이게 인식이 없었어요. 그냥 서로 다른 열세 개의 국가라고 보면 됩니다. 당시 세계 최강국인 영국으로부터 독립하는 것은 위험한 도박이었죠. 독립전쟁에서 승리할 가능성도 희박했지만 승리한다고 해도 내륙의 원주민들이 있잖아요. 또 밖으로는 영국 등 유럽 국가들의 위협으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지 못할 것이기에 독립은 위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실제로 독립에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어떤 지역은 독립파와 비독립파 혹은 왕당파의 비율이 오 대 오 반반이었을 정도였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독립선언문이 선포되는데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독립파들이 일반인들에게 독립의 필요성을 설득하는데 애를 먹었죠. 그래서 역사가들은 독립전쟁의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 아직도 정확하게 이것이라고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크게 분류하면은 유럽의 계몽주의 사상에 근거해서 자유와 평등의 이념을 이룩하기에 독립을 추구했다는 이른바 이념지향주의 해석과 경제적 이해관계 때문에 영국의 불평등한 조세 정책에 대한 반발로 독립을 선택했다는 경제적인 해석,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둘 다 어느 것이 더 설득력이 있다고 말하기는 역사가들에 대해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국 식민지를 보통의 식민지로 생각해서는 곤란합니다. 식민지라는 이미지는 식민 지배를 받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대체로 부정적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북미 대륙에 건너온 사람들은 주로 스페인과 같이 국가적인 정책으로 건너온 사람들이 아니고 종교든 경제든 개개인의 위험을 무릅쓰고 민간인들이 건너왔고, 영국 정부 입장에서는 미국 식민지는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었죠. 그래서 영국 정부는 각 식민지에 자치를 허용합니다. 그래서 식민지들이 각자 알아서 자치적으로 자기들의 공동체를 구성해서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국 정부에서는 굳이 간섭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또한 미국 식민지들은 당시 최강국이었던 영국의 식민이라는 것에 상당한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칠백오십육 년 프랑스와 숙명적으로 북아메리카 식민지 쟁탈을 놓고 이제 칠 년간 전쟁을 벌입니다. 천칠백육십삼 년에 영국이 승리하죠. 근데 이 승리와 동시에 영국 정부와 식민지인들 간의 갈등이 부각되게 됩니다. 좀 이상한 게 영국이 미국 식민지인들과 힘을 합쳐 최대 경쟁국인 프랑스와 전쟁에 승리했는데 왜 이런 갈등이 발생했을까? 전쟁으로 너무 많은 재정을 소비한 영국이 재정의 적자를 메꾸기 위해 갖가지 세금을 식민지에 부과하게 됩니다. 이는 식민지들의 입장에서는 그동안의 자치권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최초의 이제 미 합중국이 결성이 됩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독립전쟁 이전까지 열세 개 식민지는 모국이 영국이라는 것 외에는 크게 공동체적인 개념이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열세 개의 국가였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게 미국의 시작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전쟁 직후에도 연방을 구성할 생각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천칠백팔십삼 년 독립전쟁에서 미국이 승리하죠. 그런데 천칠백팔십칠 년에야 연방을 구성할 헌법회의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천칠백팔십삼 년에서 천칠백팔십칠 년까지 무려 사 년 동안 십삼 개 주는 각자 독립된 국가로 살아가기를 원했지 연방을 꾸릴 의욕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전후에 여러 문제들이 노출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내륙에서는 아메리카 원주민과의 갈등, 또 전쟁, 또 대서양에서는 통상을 방해하는 영국의 해군들, 또한 끊임없이 출몰하는 해적대들, 또 내부적으로는 전쟁 이후에 경제적인 문제, 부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또 미국 내에서는 그 당시에 통일된 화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군사, 외교, 경제 여러 면에서 연방을 꾸려서 이러한 문제를 극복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어서 결국 천칠백팔십칠 년 헌법회의가 소집되고 헌법이 제정되고 비준을 거쳐 천칠백팔십구 년 미합중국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루이지애나 매입 사건입니다. 천팔백삼 년에 미국이 당시 프랑스의 땅이었던 루이지애나 영토를 매입하죠. 왜 매입했는가? 근본적인 배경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미국인들이 땅에 대한 욕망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식민지 시대에서는 그 욕망을 쟁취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일단 영국 정부가 미국 사람들이, 미국 개척민들이 서부로 가서 서부 개척을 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였을까요? 그쪽에는 원주민들이 있잖아요. 아메리카 원주민들과 마찰이 생기고 이제 전쟁이 날 텐데, 전쟁이 나면 영국 정부 입장에서는 돈이 들어가요. 군사력을 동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고려해서 선을 그어가지고 이 선 서쪽으로는 넘어가지 말라고 정책으로 제동을 걸었는데, 독립을 하면서 미국 사람들이 훨씬 더 자유롭게 서부로 진출하게 됩니다. 근데 천칠백팔십삼 년에 파리 조약으로 독립전쟁에 승리하고 미국이 지금의 중서부 북쪽 땅까지 해서 어마어마한 영토를 할양받게 됩니다. 그래서 서부 국경이 이제 미시시피 강 북서쪽에서부터 남쪽까지 이르게 되는데, 그 획기적인 계기가 천팔백삼 년에 미국이 루이지애나 영토를 매입을 해요. 당시 미국 영토의 거의 두 배가 되는 어마어마한 영토입니다. 지금의 루이지애나뿐만 아니라 훗날에 미국에 주로 편입이 된 북쪽으로 몬태나, 와이오밍, 노스다코타, 사우스다코타, 네브라스카, 아이오와, 콜로라도, 캔사스, 미주리, 오클라호마, 텍사스, 이 어마어마한 땅이 미국의 영토가 되는 것입니다. 일 등 공신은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삼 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입니다. 제퍼슨은 프랑스가 나폴레옹이 루이지애나 영토를 팔 생각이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적극적으로 매입을 하도록 지시를 합니다.
원래 뉴올리언스만 매입하려고 했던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원래 뉴올리언스까지 포함해서 루이지애나 영토는 처음에는 프랑스 땅이었는데 나중에 스페인 땅이 되고 또 다시 프랑스 땅으로 소유권이 바뀌면서 그곳의 통상을 위해서 정착했던 미국인들이 굉장히 불안하고 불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얘기하면은 원래 그 프랑스 식민지였는데 루이 십사 세의 땅이라는 루이지애나, 루이의 땅이라는 의미죠. 근데 아까 프랑스와 영국과의 북아메리카의 식민지를 놓고 이게 세계적인 전쟁을 벌이는데 이 전쟁이 끝나기 바로 직전 일 년 전에 천칠백육십이 년 프랑스가 스페인에게 땅을 양도해버려요. 그런데 천팔백 년 나폴레옹이 집권하면서 다시 그 땅을 빼앗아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뉴올리언스에 거주했던 미국인들이 굉장히 불안하게 되고 또 불만이 증폭이 됩니다. 그래서 뉴올리언스만을 매입하기 위해서 프랑스 당국과 접촉을 했는데 나폴레옹이 루이지애나 영토 전체를 팔 생각이 있다는 것을 정보를 입수하게 된 거예요. 제퍼슨 대통령 즉각적으로 매입을 추진하라고 지시합니다. 성사시켜요. 천오백억 달러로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돈 현재 가치로 육천억 원을 주고 거대한 루이지애나 영토를 매입합니다. 그러면 프랑스는 왜 헐값으로 이 루이지애나 영토를 팔아버렸을까요? 당시 프랑스는 프랑스 혁명의 여파로 국내 문제로 여러 가지 이제 골칫거리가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서인도제는 아이티, 프랑스의 식민지였는데 거기 이제 반란이 일어나는데 그걸 진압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그래서 사실 프랑스와 서인도제도 그리고 뉴올리언스, 루이지애나 영토와의 이 무역 루트는 프랑스에 굉장히 중요했죠. 나폴레옹도 집권하면서 그걸 다시 이제 부활하려고 했지만 이게 아이티에 있는 프랑스의 입장에서 조그만 이 식민지도 사실 진압하는데 이렇게 어려운데 이게 가능할까? 그래서 회의를 갖고 있다가 아마 더 중요한 것은 다가오는 영국과의 세계적인 대결을 앞두고 군비가 필요했기 때문에 미국에 팔아버린 것이죠. 미국 내에서 그러면은 루이지애나 영토 매입에 다들 좋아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의회는 사실 제퍼슨이 루이지애나 영토를 매입하려고 그러니까 의회 내에서는 제퍼슨을 탄핵까지 하려고 했습니다. 미국 헌법은 대통령이 그 정도로 광활한 토지를 살 수 있는, 매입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고 판단한 거예요. 즉 대통령이 탈헌법적인 권한을 행사해서 루이지애나 영토를 매입한다고 판단했던 거예요. 특히 북동부 지역에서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제퍼슨은 남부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남부 민주공화당 소속이었기 때문에 제퍼슨이 남부주를 대변해서 노예제를 확장해서 그들의 정치적인 야욕을 챙기기 위해서 거대한 루이지애나 영토를 매입한다고 해서 탄핵할 기세를 보였죠. 그러나 제퍼슨은 내 개인적인 욕망이 아니고 남부 노예주의 야망이 아닌 미국의 미래를 위해서 이 땅이 필요하다고 결국은 설득을 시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아, 토마스 제퍼슨은 루이지애나 영토 매입이 미국의 자유의 확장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설파를 합니다. 당시 어느 정도의 재산이 없으면은 선거권이 없었던 시대입니다. 즉 가난한 사람들은 시민권을 행사할 수 없었던 시대죠. 그래서 제퍼슨 생각에는 가난한 동부의 사람들이 루이지애나 서부로 진출하면서 정착하고 땅을 개척하게 되면은 재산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투표권도 늘어나고, 그래서 이러한 가난한 사람들이 루이지애나 영토에 정착을 하면서 자유에 근거한 미국의 민주주의가 확장될 것이다.
이게 제퍼슨이 얘기하는 농업민주주의 혹은 자유민주주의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